이것은 바람입니다. 서쪽에서 부는 바람은 서풍, 동쪽에서 부는 바람은 동풍, 남쪽에서 부는 바람은 남풍, 북쪽에서 부는 바람은 북풍이라고 합니다. 돌풍은 일시적으로 빠르게 방향이 바뀌는 바람이고요. 역풍은 거슬러 부는 바람, 먼지바람은 빠르게 지나가며 먼지를 일으키는 바람입니다. 먼저 수업 시간에 질리게 들었던 무역풍에 대해 알아봅니다. 무역풍은 위도 삼십 도 부근에서 적도 방향으로 부는 바람입니다. 무역풍은 대기 상층에서 각각 남과 북으로 이동하는데 전향력 즉 코리올리의 힘이 작용되기 때문에 북반구의 바람은 북동쪽에서, 남반구의 바람은 남동쪽에서 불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바람이 만나는 곳을 열대수렴대라고 합니다. 참고로 무역풍은 대항해 시대 무역범선들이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무역풍이란 이름이 붙었어요. 다음은 편서풍이에요. 위도 삼십 도 부근에서 서쪽에서부터 불어오는 바람을 말해요. 이 편서풍은 고기압과 저기압을 따라서 남북으로 구불구불 요동치며 붑니다. 또한 편서풍은 지대의 영향을 받는데 북반구의 편서풍은 대기 순환에 영향을 주는 대륙이 많아서 바람이 약하지만 바다가 많은 남반구에서는 막힐 게 없으니 보다 강하게 불지요. 참고로 유럽에서 우리나라로 오는 항공기는 편서풍을 이용해서 우리나라에서 유럽으로 가는 것보다 한 시간 정도 더 빠르답니다. 계절풍은 대륙과 해양의 비열차에 의해 계절마다 풍향이 바뀌는 바람입니다. 비열이 작은 대륙은 여름에는 빨리 뜨거워져 저기압이 발생하고 상대적으로 차가운 해양은 고기압이 형성되는데 두 기압차로 인해 해양에서 대륙으로 바람이 붑니다. 그래서 습하죠. 반대로 겨울에는 대륙이 차가워져서 고기압이 형성되고 해양은 따뜻해서 저기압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바람이 대륙에서 바다로 불게 되고 바람도 건조해집니다. 극동풍은 지구의 가장 꼭지점에서 부는 바람입니다. 북극과 남극, 극고기압 영역에서 위도 육십 도 부근의 극저기압 영역으로 부는데 앞서 말한 코리올리의 힘 때문에 동쪽으로 치우쳐 불어 극동풍이라 불리죠. 극동풍이 남쪽에서 올라오는 편서풍과 결합하면 폭우와 토네이도를 동반하는 극전선이 발생합니다. 제트류는 대류권 상부나 성층권 하층부 같은 높은 고도에서 수평으로 흐르는 좁고 엄청 강한 바람입니다. 제트류는 온도차와 기압차가 극단적으로 큰 경계에서 빠르게 발생하는 공기의 흐름인데 특히 겨울철에 더 빨라집니다. 평균 초속은 삼십에서 오십 미터인데 정말 빠를 때는 백삼십 미터가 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제트기류는 한파, 폭설, 폭우, 태풍, 장마 전선의 확장과 쇠퇴 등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 우리나라의 경우 겨울에 제트류가 상공을 통과하면 엄청난 한파가 오고 장마철에 들어오면 다량의 수증기를 공급해 폭우가 쏟아집니다. 제트류. 참, 개새끼네요. 끝으로 사람이 만드는 바람의 종류입니다. 연인이 있는데 다른 사람과 눈이 맞아 놀아난 경우 이것은 바람입니다. 남은 사람도 다른 이성과 놀아나면 이것은 맞바람입니다. 그런데 맞바람이 즐거워 미치겠으면 이것은 신바람입니다. 그리고 뒤늦게 다중연애의 즐거움에 빠진 경우는 늦바람이라고 합니다. 바람, 바람, 바람.
끝.